찬미 예수님, 2024년 9월 29일 연중 제26주일 미리미리 듣는 미리 말씀의 복음밥 신부입니다. 성 아우구스티노 교부가 성직자가 될 때는 지금과 같은 정식 신학교 교육이 없었습니다. 개별적으로 신앙적 덕망과 신학적 지식이 뛰어난 사람을 주위 사람들이 청하고 뽑아 세워서 신부가 되었습니다. 아우구스티노는 세례를 받고 어머니가 하늘나라로 간 뒤에 기도 공동체를 만들고 수도 생활을 이어갔습니다. 자신의 영혼과 육신을 갈고 닦는 것만으로도 벅찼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의 덕망은 점점 올라갔고 어느 날 한 마을을 지나다가 사람들은 아우구스티누스를 알아보았고 그가 원하지 않았지만 주교 앞으로 데려갔습니다. 그리고 사제로 서품되기를 주교에게 간절히 청했습니다. 고백록에 보면 당시 아우구스티노는 사제가 되는 게 너무나 싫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사제가 되어 죄를 지으면 한 사람의 죄가 여러 신자를 죄짓게 하고 그 죄로 말미암아 하늘나라에 못 갈 것 같은 두려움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그는 사제가 되는 순간 눈물로 주님께서 자신에게 힘을 주시기를 간절히 청했다고 합니다. 사제가 되고 난 뒤에 처음에는 나만 열심히 살면 되는 줄 알았습니다. 기도도 잘하고 성사도 잘 주고 미사도 잘하고 그러면 모든 게 잘 될 줄 알았어요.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제가 잘해서 되는 부분도 있고 제가 잘해도 되지 않는 부분이 있으며 그런 저로 인해 죄를 짓는 사람, 그런 사람으로 인해 제가 죄를 짓는 경우도 있음을 보게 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오늘 복음을 보면 마음 한구석이 서늘합니다. 나를 믿는 이 작은 이들 가운데 하나라도 죄짓게 하는 자는 연자매를 목에 걸고 바다에 던져지는 편이 오히려 낫다. 주님의 말씀대로라면 저는 연자매를 한 100개는 달고 물속으로 내려가서 올라오지 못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도 이 구절을 묵상하는 것은 제 마음에 흩어진 부분들을 찾고 그 부족함으로 죄짓게 하는 사람이 줄었으면, 나 때문에 죄를 짓는 사람이 줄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그만큼 하늘나라에 가고 싶고 하늘나라 문간 옆이라도 있고 싶은 간절함으로 오늘 하루를 보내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미 예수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